요 물건은 서귀포에 위치하고 있는데 굉장히 앞에 왕복 2차선 도로를 물고 있는 상가 겸 주택이기 때문에 얼마나 값어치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물 부분입니다. 자, 건물 부분을 보시면은 1층은 일단 상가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2층은 주택, 그리고 다락방까지 위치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물건과 왼쪽에 있는 물건이 같이 지어지긴 했는데 가로 세로 모양으로 지어져 있기 때문에 저도 여기 버스 정류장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편의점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옆에 아무래도 CU가 있기 때문에 다른 종류가 들어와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마땅히 생각해 막 이렇게 딱 떠오르는 상가 같은 게 전혀 없어요. 어떤 업종이 여기에 들어오면 좋을까? 사람이 많은 곳이라면 당연히 어떤 업종이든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이 위치에 이 자리에서는 그렇게 많은 집객력이 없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떤 물건을 넣더라도 굉장히 좀 고민스럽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토지가 75평, 건물이 60평으로서 건물이 거의 토지를 전부 다 먹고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1층 상가는 30평, 2층 주택 부분도 30평인데 2층 주택 부분은 다락방까지 포함해서 30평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이 방향이 정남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서귀포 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장점이라고 해야겠죠. 자, 뒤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주차 공간이 한 대, 두 대가 되어 수 있는데 요 부분은 지금 가운데다 그냥 뻥하니 대놓으셨네요. 자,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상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떤 업종을 하느냐에 따라서 요런 부분들을 더 깎아 가지고 주차 공간을 더 확보를 해 놓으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뭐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아무튼 차량 통행이나 주차 공간 이런 부분들도 상가가 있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더군다나 바로 앞에가 버스 정류장이기 때문에 그냥 막 세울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상가 1층 부분은 막혀 있는 상태이고 2층 같은 경우에는 주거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창문이 조금 조금씩 뚫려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지금 막 중계기 같은 게 달려 있는데 이런 것들은 크게 상관이 없을까요? 전자파나 이런 부분들, 고압전선이나 이런 부분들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이런 중계기에서 발생되는 그런 전자파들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시 앞쪽에서 보시면은 이제 건물은 평당 520만 원에 지금 감정평가가 되어 있는데요. 자, 요거는 철콘으로 되어 있고 2019년에 지어진 물건입니다. 자, 다 좋습니다.
남향이기도 하고 앞에 도로를 끼기도 하고 1층에 상가도 있고 뭐 버스 정류장 앞에 있기도 하고, 이 정도 사이즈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수도권에서는 진짜 요거 평당 500만 원이면 좀 저렴하다, 약간 요런 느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는 주변을 둘러보았을 때 뭐 접근성도 그렇고 횡단보도도 조금 멀리 있고 배후 세대도 없어요. 이 상권을 이용할 만한. 자, 그런 부분에서 지금 1층의 상가가 절반을 먹고 있다. 수익을 내기가 아니면 이 건물을 통해서 뭔가 뽑아 먹기가 굉장히 힘들다. 1층 상가로는 거의 뭐 죽었다. 이거는 없는 그냥 피로티 구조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어떤 업종이 들어갈지, 사실 편의점이 오른쪽에 없었었으면은 다른 편의점을 넣었으면 어땠을까 하는데, 어쨌든 이 부분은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서 건물 가치는 굉장히 좀 낮게 한번 측정해 보았습니다. 100만 원으로 측정해 가지고 60평 해서 6천만 원, 건물은 6천만 원 수준으로 정해보면 어떨까, 요렇게 한번 해보고요. 다음은 위치입니다. 자, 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표선해수욕장 왼쪽 편으로 여기 1132 일주 동로 끼고 있는 물건이고요. 국제공항에서는 요렇게 해가지고 뭐 요런 식으로 넘어올 수 있겠죠. 자, 어쨌든 1시간 40분, 지난번에 올려드렸던 다미타운하우스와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위성으로 보시면은 표선해수욕장 가까이 가마초등학교 길 건너편 여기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소노캄 제주, 오른쪽으로는 뭐 우리바다 펜션이라든지 해비치 호텔. 자, 어쨌든 성산일출봉 쪽으로 가는 그 길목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통행량이 많지 않다, 이렇게 표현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관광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자, 만약에 제주시에서 이렇게 넘어오면 위쪽 세화나 뭐 요쪽으로 많이 내려올 거고, 중문 쪽에서 오더라도 중산간로를 많이 좀 태우더라고요. 내비 자체가 요 길을 많이 활용하는지는 미지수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면 맞은편으로 이제 마을들이 조금 있고요. 여기 이제 메인격인 초등학교, 그리고 오른쪽으로도 어린이집과 마을이 조금 있습니다. 그 사이에 요런 식으로 이제 위치한 건물인데, 자, CU, 자리 잘 잡은 것 같죠? 주변으로 이제 마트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이 CU를 좀 많이 활용하지 않을까. 매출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쨌든 매출과는 별개로 우리 물건에는 어떤 물건이 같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지, 음식점이 들어가기에는 30평은 좀 작은 것 같고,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기에도 이 아이들이 얼마나 뭐 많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대상으로 뭐 분식점을 한다, 이런 것들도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초등학교 여기 길 건너편 사람들이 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요렇게 횡단보도를 통해서 요런 식으로 건너올 수 있는데, 만약에 요쪽으로 다이렉트로 횡단보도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좋지 않았었을까. 어쨌든 여러 가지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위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감정평가 사진을 보고 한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앞에 왕복 2차선, 여기는 이제 합류 구간이기 때문에 잠깐 3차선으로 늘어나는데 왕복 4차선으로 이렇게 아주 넓은 도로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래도 길 건너 바다 쪽으로는 이제 약간 꺼지는 지대인데 우리는 그래도 올라와 있다. 이런 부분들은 좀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스콘 포장 제대로 되어 있고요. 앞에 있는 부분은 여전히 임대. 자, 임대가 얼마 정도 이렇게 안 나갔는지 확인을 해보면은 처음에 2019년 이제 뭐 거의 지어진 지 얼마 안 됐죠. 지금 이제 거의 뭐 완공. 자, 이게 가로로 넓어가지고 CU가 훨씬 더 자리를 잘 잡은 것 같기는 합니다. 20년 6월달 그대로 임대가 붙어 있고 CU는 이제 그때 딱 바로 들어왔죠. 자, 그리고 최근에도 비어 있는 걸로 보아서는 한 번도 임대가 들어가지 않았다. 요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뒤쪽에서나 옆쪽에서 보셔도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는데, 아, 여기는 뭐 버스 정류장 앞에 있기 때문에 상가를 넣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상가가 뭐 될 만한 위치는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그냥 주거용 두 동이 어땠었을까, 요렇게 생각이 됩니다. 뒤쪽에 있는 도로는 이제 요런 식으로 접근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요 바깥으로 수전이 나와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 우편함에 뭐가 많이 들어있는 걸로 보아서는 자, 1층에 계속 뭔가가 쌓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상가 부분 조금만 더 안에 보면은 여기가 이제 계단 부분이라고 보여지겠죠. 뒤쪽에서 들어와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어쨌든 로스되는 부분이라고 보여지네요. 기둥이 중간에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그냥 빵빵 뚫려 있는 그런 느낌. 자, 뭘 할 수 있을까요? 식당을 하기에는 굉장히 좀 작아 보입니다. 어떤 업종이 들어오더라도 정말 임대료가 정말 저렴하지 않고서는 어지간해서는 수익을 내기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2층 부분은 지금 현재 누군가 점유를 하고 있으신데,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짐이 거의 없는 상태로 운영을 하고 있으신 것 같고요. 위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땅 모양이 약간 이렇게 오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죠. 자, 1층과 2층 뭐 안에 내부 상세 구조도는 나와 있지는 않고요. 1층 공실이라는 거 단서 조항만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자, 다음은 토지입니다. 토지는 보셨다시피 약간 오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 70평, 75평이기 때문에 앞뒤로 약간 공터가 있는데 자, 뒤에는 거의 주차장으로 두 대 쓰고 있고요. 앞에는 여기는 이제 뭐 보도블럭에다가 여기 약간의 화단, 그리고 이제 버스 정류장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앞에 마당은 거의 뭐 못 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완전 마당 없는 빌라 같은 느낌이겠죠. 앞뒤로 도로를 물고 있는 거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긴 한데 여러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는 물건입니다. 자, 그러면 토지의 감정가격을 한번 알아보면은 요 핑크색 자연 취락지구입니다. 20% 더 써먹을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실제 거래된 내역들을 보시면은 근데 되게 주변의 실거래가를 보려고 했는데 경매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여기도 그렇고 지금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면은 더 많은 경매 물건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이 깔려 있습니다. 지금의 부동산 시장을 좀 암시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토지만 보았을 때는 지금 여기 자연취락지구가 210만원, 여기는 28만원이 28만원. 그리고 여기는 단독주택 포함해서 270만원. 자, 근데 우리 경매가 770이거든요. 이거는 좀 말이 안 된다라고 보고요. 어쨌든 토지만을 생각해 보았을 때 200만원 정도 수준. 아, 근데 이게 좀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어쨌든 저거는 그냥 자투리 땅이라고 생각하고 200만원 조금 아래쪽으로 본다라고 치면 요게 지금 감정가가 토지가 평당 356만원이 나와 있는데 요 정도는 사실 진짜 오바인 것 같고요. 토지가 아직 한 번도 유찰되지 않았기 때문에 356만원 그대로 나와 있는데 요거를 180만원 정도 수준에서 75평으로 하면은 1억 3,500 딱 요 정도가 적정하지 않을까. 아무리 도로를 물고 있다고 하더라도 자연취락지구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한 180만원 정도의 값어치를 그대로 이제 좀 약간 인정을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까 건물이 한 6천만 원 정도 감정했으니까 저희가 요거를 한 1억 8천, 8천에서 7천, 2억 안쪽으로 적당하게 취득을 하시면은 임대를 주게도 상가를 좀 살려 먹기에도 좋을 것 같고 위에를 임대를 주셔도 충분히 수익이 괜찮은 물건이지 않을까. 그 정도 금액으로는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소한. 자, 마지막으로 물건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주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2023 타경 5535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소재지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표선면 세화리에 위치한 근린주택입니다. 토지는 75평, 건물이 60평, 감정가는 5억 8천인데 이거는 말도 안 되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1억 한 7천 그 정도 수준이 가장 적당해 보입니다. 1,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소매점 단독주택으로 30평씩 들어가 있고요. 대지는 계획관리지역 플러스 자연취락 지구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은 있습니다. 500에 600으로 거래가 되어 있고요. 아마도 저거는 연세이겠죠. 그러니까 50만 원 정도 받았는데 5억을 갖다 태운다? 야, 이거는 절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월 600을 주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격은 이거는 3분의 1 토막이 무조건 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건물 토지 등기사항을 보시면 특별히 문제가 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안전한 물건이니까 현장 답사 꼭 해보시고 어떤 식으로 1층을 채울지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 많이 해보시고 입찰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의 물건 소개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제주도 경매 강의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제주시와 서귀포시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동반 수강시 최대 4만원 할인까지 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강 신청 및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카카오톡 채널 추가하셔가지고 신과장의 부동산 플렉스를 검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주도에서는 2023년 1월 8일 날부터 시작하는 반이 있고요. 서귀포시에는 2023년 1월 6일 토요일부터 시작하는 월요일 토요일 반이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동산 경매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와 지식들을 얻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신과장 고생하는데 커피 한잔 해라 라고 하시면은 멤버십 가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제가 부동산 매도하는 방법과 타이밍, 아파트 투자의 절대 비법이라고 해서 이제 매도에 좀 관련돼서 아파트 갭 투자라든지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거, 앞으로 이 아파트가 오를까 안 오를까 이런 얘기들을 이번 전자책으로 한번 발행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세한 부분은 아래 제가 댓글 설명란에 링크 달아 놓았으니까 그쪽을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투자하는 매물이라든지 이제 리스크 줄이는 방법, 그리고 부동산 매도하는 방법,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 매도하는 방법에 대한 궁금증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담아 두었습니다.